이번에 파이널 일 차전 토론토 대 골스, 골스 대 토론토 경기를 얘기해보자. 각 팀의 수비는 되게 비슷했다. 골스 같은 경우는 카와이에게 꾸준히 더블팀을 갔고 토론토는 마찬가지로 커리한테 더블팀을 갔다. 하지만 두 선수의 더블팀 대처에서 약간의 차이가 났다고 본다. 그 차이를 말하기 앞서 경기 내내 더블팀이 나왔던 상황을 얘기해보자. 더블팀이 나오는 첫 번째 경우는 스크린을 수비하는 상황에서 발생한다. baller를 막는 수비수는 스크린 앞으로 빠져나가려는 파이트 스루를 무조건적으로 하려고 하였으며 screener의 수비, 즉 후방 수비는 screener를 보지 않고 baller에만 집중하여 수비하려고 했었다. 따라서 baller, 즉 커리는 스크린을 타는 순간 커리의 수비수와 후방 수비수, 수비 두 명을 맞이하게 된다. 레너드도 마찬가지였다. 두 번째 상황은 돌파 시도를 했을 때이다. 돌파를 시도하면 레이업 스텝을 밟기 전 help 수비가 와서 더블팀을 형성하고 있었다. 더블팀을 당하게 되면 본인의 공격이 수월하지 않아 무리한 공격 시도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커리와 레너드 모두 무리한 공격을 시도하지 않고 더블팀의 가장 흔한 파괴법인 패스로 해결을 하려 했었다. 하지만 그 둘의 차이는 분명히 존재하였는데 첫 번째로는 골스는 이고달라, 루니, 디 그린이 패스를 받았고 토론토는 가솔, 시아캄이 패스를 받았다. 더블팀의 의도 중 하나는 슛을 쏠 사람을 유도하는 것인데 이고달라, 루니, 디 그린은 외곽에서 공을 받아도 비교적 위협적이지 않은 선수이다. 그래서 토론토는 이고달라, 루니, 디 그린이 패스를 받도록 sagging을 하여 슛을 유도하였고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었었다. 하지만 토론토는 가솔과 시아캄 둘 모두 삼 점을 sagging할 정도는 아니었기 때문에 또 삼 점이 준수한 편이 아니라고 치더라도 결과적으로 이번 경기에서 야투가 잘 들어갔으므로 더블팀을 성공적으로 파괴, 아니 부쉈다고 말해도 무방하다. 두 번째 차이는 패스의 시작점이다. 레너드 같은 경우는 더블팀이 오더라도 하이 포스트 지역까지 공을 몰고 들어갔다. 즉 수비를 중앙에 몰고 공을 빼줬었다는 것이다. 하지만 커리는 더블팀이 오면 삼 점 라인 밖에서 패스를 하였으며 그 패스조차도 수비수에게 막히는 모습을 보여줬다. 공이 중앙에 있으면 수비가 모이기 마련이다. 수비가 모여있을 때 킥 아웃 패스라는 것과 외곽에서 외곽으로 돌리는 패스는 비교적 위력이 약하다는 것은 부정할 수가 없다. 따라서 같은 더블팀이지만 토론토가 더 쉽게 해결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일 대일 상황에서 공격의 차이도 드러났다고 볼 수 있다. 아이솔레이션이 비효율적이고 나쁜 공격 방식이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위를 점한다는 가정이 있다면 매우 효율적인 공격 방식이다. 휴스턴은 하든의 압도적인 공격력을 바탕으로 아이솔레이션을 함으로써 공격을 전개하고 하든의 iso는 속공 상황에서의 효율과 같다고도 한다.
경기 중 일 대일 상황에서의 우위가 생기는 경우는 대표적으로 신장의 차이가 났을 때이다. 가드 같은 경우는 외곽에서 센터를 공략이 가능하며 센터 같은 경우는 골밑에서 가드를 공략이 가능하다. 이번 경기에서는 시아캄이 가드인 커리와 undersize big man인 그린을 상대로 일 대일을 계속 시도하였으며 골스는 그 시아캄을 막지 못하였다. 골스는 애초에 스크린과 컷을 바탕으로 한 motion offense를 주축으로 공격하던 팀이기도 하고 골스에는 일 대일이 딱히 강한 선수가 없었다. 오히려 지나치게 패스로 푸는 상황이 나와 공격이 실패하는 경우도 나타났었다. 따라서 골스는 커리에 대한 더블팀을 쉽게 대처하지도 못하였고 시아캄, 가솔, 레너드를 상대로 일 대일 상황에서 우위도 아니었으며 motion offense 또한 좁아진 코트 때문에 잘 통하지 않았었다. 그래서 골스는 후반부에 early offense를 의도적으로 많이 시도하였었다. 토론토의 수비가 정돈되기 전에 공격을 진행하였고 비교적 헐거운 수비에 공격이 수월하였으며 또 포스트 지역으로 커리의 진입이 성공하였으며 진입하였을 시의 공격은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이 차전에서는 골스가 어떤 수비를 나올 것인지, 특히 시아캄을 어떻게 막을 것인지를 생각해야 할 것이다. 여러모로 듀란트의 부재가 많이 느껴지게 되는 경기였다. 끝!